이게 팔이공, 우리 벤츠 팔이공의 실내가 됩니다. 공간 유지를 위해서 이렇게 철저하게 감추고 실내만 작업하거든요. 운전석 조수석을 swivel을 하는 모델은 여기 리무진 시트가 들어갈 겁니다. 골프 치시는 분들이나 편하게 이 열에서 나는 회장님 대우를 받고 가야 돼. 전동으로 사십삼 인치 티비가 들어가요. 벤츠에는 이천 암페어가 들어갈 거예요. 배터와이 이천 암페어 배터리가 들어가서 어, lift rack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키 작으신 분, 사모님들은 여기에 뭐 꺼낼 수 있게끔.
제가 벽난로라고요?
네, 벽난로입니다.
뭐 히터가 나오는 거예요?
네, 히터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문 중문이 딱 닫으면 아마 안에 보일러를 안 틀어도 <laughs> 이것만 해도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난방 효과가 될 거고요. 상반기에 공개될 벤츠인데요. 외장은 저희 외장 업체에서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외장도 엄청 이쁘게 나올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내장입니다. 내장은 다 공개는 못하고요. 조금 맛보기만 공개, 워낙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서 살짝만 공개해 드릴게요. 시작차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게 팔이공, 우리 벤츠 팔이공의 실내가 됩니다. 그래서 공간 유지를 위해서 이렇게 철저하게 감추고 실내만 작업하거든요. 이렇게 열쇠까지 걸어둔 상태로 딱 담당자들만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관리를 합니다. 자, 이게 어, 차량의 캠핑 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가 앞쪽입니다. 운전석 조수석이 앞쪽이고요. 요 아래쪽에 바퀴가 있습니다. 길이가 팔 미터 이십입니다. 아마 엄청난 놈이 <laughs> 나올 것 같습니다. 실내 취침 인원이 한 칠 명에서 팔 명이 넉넉하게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올 것 같고요. 큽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모든 유저를 만족하실 수 있는 차는 아닙니다. 가족이 많은 분, 넓게 쓰길 원하시는 분을 컨셉으로 잡았어요. 그래서 특별 수요층을 위해서 만든 차니 제 같은 가족, 사 인 가족 이상 무조건 이게 필요하다 생각해서 만든 겁니다. 자, 벌써 외관에는 한 개만 공개할게요. 외관에 여기가 출입문 옆에가 서비스 도어 공간이죠. 여기에 딱 열면 어, 다들 아시죠? 여기 이제 티비가 달릴 거고요. 삼십이 인치 티비가 달릴 거고, 주방이 똑같이 우리 육사공이랑 나옵니다. 나오는데 얘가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커지면서 서랍이 이제 이 단으로 바뀌었어요. 위에는 어, 히든 공간으로 남겨두고요. <laughs> 아래쪽만 공개해 드릴게요. 아래쪽을 쫙 빼면 이렇게 빨래 건조대가 <laughs> 나옵니다. 이게 시중에 있는 제품이에요. 근데 여기 활용할 줄은 몰랐죠. 저도 캠핑을 하면서 빨래 건조대가 항상 아쉬웠어요. 그래서 창문을 연 다음에 창문 걸이형 빨래 건조대도 사보고 벽, 또 줄도 치보고 어닝에도 걸어보고 다 해봤는데 얘가 있으면 굉장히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벤츠에 이렇게 넣기로 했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너무 시-, 아마 실용적일 거예요. 여름에. 벤츠에는 여기에 또 모든 거 기본으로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자, 요거 한 가지 공개해 드리고요. 실내에도 나머지 모자이크 처리해 주셔야 돼요. 공개하는 것만 보여주셔야 돼요. <laughs> 다 보여주시면 안 돼요.
자, 실내 기본 프레임은 두 가지로 갈 거예요. 디귿자 프레임이 있고요, 리무진 시트 프레임이 있을 겁니다. 리무진 시트로 들어가면 얘 디귿자 프레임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아시죠? 리무진 시트 어떤 건지 편안하게 레그까지 쫙, 그게 이 열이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운전석 조수석이에요. 운전석 조수석을 swivel을 하는 모델은 여기 리무진 시트가 들어갈 겁니다. 골프 치시는 분들이나 편하게 이 열에서 나는 회장님 대우를 받고 가야 돼, 이런 분들은 그 모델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디귿자, 디귿자에 여섯 명에 둘러 앉을 수 있는 모델이고요. 물론 walk-through는 됩니다. walk-through가 얘가 접히면서 쉽게끔 walk-through가 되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폭이 워낙 넓다 보니까 이런 넓은 소파 공간을 자랑하지만 여기 사십삼 인치 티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버튼만 딱 누르면 요거 공개, 여기에 전동으로 사십삼 인치 티비가 들어가요. 자, 사십삼 인치 티비는 전기를 많이 먹습니다. 얘 인버터 켜야 돼요. 그런데 이 벤츠에는 이천 암페어가 들어갈 거예요. 배터리 이천 암페어 배터리가 들어가서 인버터를 항상 켜놓고 쓸 수 있게끔 할 겁니다. 그래서 이백이십 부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이천 암페어니까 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사십삼 인치를 여기 앉은 사람이나 여기 앉은 사람이나 보기 좋기 위해서 또 움직이게 만들어 버렸어요. 이렇게 놓으면 침대에서도 보여요. 그냥 단가 생각 안 했습니다. 그냥 좋은 거 다 갖다 넣었습니다. 벤츠는 층고가 굉장히 높죠. 높아서 상부장들이 굉장히 높아요. 제같이 키 큰 사람은 상부장을 열 수가 있지만은 작으신 분들은 힘들 거예요. 그래서 어, lift rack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키 작으신 분 사모님들은 여기에 뭐 꺼낼 수 있게끔 lift rack. 지금은 빈 거니까 어, 이 강약 조절이 되거든요. 여기 또, 어, 당기고 이런 거 따라서 짐에 따라서 얘를, 어, 힘에 주-, 조절할 수 있는 레버 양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하나만큼은 lift rack을 적용한 거. 싱크대는 얘가 아닙니다. 뭐 보셔야 되겠지만 이 싱크대도 럭셔리한 초특급 싱크대가 들어가지만 그거보다도 우리 캠핑을 하면서 가장 처리 곤란했던 게 음식물 쓰레기입니다. 음식물 <laughs> 처리기 가정용 들어갑니다. 그래서 분쇄를 해서 이제 오수통을 버리십시오. 그래서 캠핑 다니면서 실제적으로 저도 캠핑 많이 다니지만 음식물 쓰레기 버릴 데가 없어요. 하, 이게 참 처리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갈아서 버리시라고 꼭 필요한 거 넣었습니다. 그 다음 화장실인데요. 화장실에 이렇게 라운드가 집니다. 라운드가 지면 아, 되게 갑갑하죠. 화장실 튀어나왔으니까. 여기가 통유리가 들어갑니다. 강화유리가. 강화유리가 들어가면서 안이 환하게 보일 겁니다. 환하게 보이면서 실내의 공간감을 굉장히 살릴 거예요. 그런데 불을 딱 켜는 순간 불투명으로 바뀝니다. 불투명으로 바뀌면서 샤워하거나 화장실 쓸 때는 밖에서 안 보이고, 그리고 안 쓰실 때는 다시 불을 탁 끄면 투명으로 싹 바뀌는 그런 매직 미러가 들어갑니다.
여기가 샤워장인데요. 샤워장은 안은 다음에 공개할게요. 네, 여기도 많이 숨어 있습니다. 요거 하나 공개할게요. 여기 장이 이렇게 긴 게 있습니다. 샤워장에서 샤워를 딱 하고 나오면 여기가 옷장 겸 뭐 사물함인데요. 얘가 쭉 나오면서 회전이 됩니다. 회전이 되면 상부에는 옷걸이가 걸려서 옷을 걸 거고요. 하부에는 속옷이란 양말이라든지 로션이라든지 화장품 같은 걸 다 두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나오시지 마시고 문만 연 상태에서 꺼내 쓰시면 됩니다. 꺼내서 어, 여기서 옷 다 갈아입고 그리고 밀어 넣고 나오시면 됩니다. 여기 컨셉이고요. 여기 중문이 달리겠죠? 중문도 특이한 거 달립니다. 이거 히든이고요. 그 다음 침대가 십일자 침대가 두 개가 달릴 거예요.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 따로 주무실 부분은 그냥 주무시면 되고, 애가 어리다면 여기 사 인까지 주무실 수 있는 큰 침대가 될 거예요. 이천이백에 이천입니다. 그리고 저기 벽난로가 하나 보이는데요. 요게 매립이 될 겁니다. 벽난로가 매립이 되면 어떤 기능이 있냐? 어, 시각적인 디자인 일단 있죠. 시각적으로 와, 캠핑 왔다. 굳이 밖에서 캠프파이어 안 해도 여기서 이제 분위기 살리는 거예요. 얘가 지금 스탠드지만 여기 벽이 매립됩니다. 매립되면서 난방이 됩니다. 그리고 난방이 되어서 침대 안에 충분히 달궈질 거예요. 얘가 우리 지금 공사하면서 얘만 켜놓으면 이 안에 훈훈하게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난방 기능이 되면서 매립이 되면서 그런 기능이 있고, 얘는 이백이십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천 암페어 들어간다. 이천 암페어 들어가면서 음식물 처리기도 쓰고 벽난로도 쓰고 할 겁니다. 요거 기능이 기본으로 들어갈 거고요. 에어컨은 당연히 두 개가 달립니다. 침대 칸 에어컨 하나, 거실 칸 에어컨 하나, 두 개가 달릴 거예요. 배터리 이천 암페어, 인버터가 두 개 달립니다. 상시로 계속 돌릴 수 있는 인버터 하나, 내가 필요할 때만 쓰는 인버터 하나, 그래서 육 킬로와트 인버터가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침대 칸에도 삼십 인치 티비가 들어가는데 숨어 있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달 말에 이 시작차를 완성을 한 게 목표고요. 일월 중순에 해서 선보일 거고요. 그리고 양산 일월 말부터 양산 들어갈 겁니다. 자, 이달부터 벤츠 차가 쭉쭉 나옵니다. 저도 빨리 안 만들면 큰일 나요. 빨리 만들어요. 발등이 불 떨어졌습니다, 저희들도. 자, B클래스를 보여드리면 이 차랑 이 차랑 달라요. 자, 보세요. 뭐가 다를까요? 그릴 다르죠? 이쁘죠? 풀옵션, 깡통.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엠비유엑스, 그 round view 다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 있고, 에어쇼바 다 들어가 있고요. 뒤에 순정 에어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는 그런 거 아무것도 없어요. 자, 한 가지는 십일자 베드가 있고 뒤에 독립 샤워, 샤워장이 있는 거. 그 다음 또 하나는 여러 가족이 많은 사람이 있겠죠. 드랍 베드 들어가는 거 하나 나옵니다. 드랍 베드 들어가는 거 하나, 드랍 베드 없이 십일자 베드에 확장돼서 한 세 명 정도 주무시는 거 하나, 이렇게 만들 예정입니다. 요것도 한 일월 말 정도 되면, 네, 지금 차가 지금 여기 뭐 세 대 있죠. 밖에 다섯 대 있어요. <laughs> 빨리 만들어야 돼요. 어, 칠 미터 사십의 B클래스 기대하세요. B클래스 같은 경우는 예상가가 차값 빼고 한 팔천, 칠천에서 팔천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값 제외하고요. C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차값 포함해서 한 이억 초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요거 끝나면 그 다음에 이제 이백 호 갑니다. 이백 호 칠구공.
벤츠로 팔이공 가고 이백 호로 칠구공, 아니면 이백 호로도 팔이공 갈 수도 있어요. 하여튼 베이스 차만 다르게 이백 호. 벤츠 샤시가 있고 캠핑카 따로 만들어서 마지막에 도킹하는 방식으로 갑니다. 그러면 샤시만 바뀌면, 이백 호가 딱 바뀌면 얘가 그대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벤츠의 캠핑 공간이 그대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저희 에프에프캠핑카, 어, 내년 이천이십이 년도에 우리 벤츠 모델 이렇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정말 벤츠는 벤츠답게 만들 겁니다. 벤츠가 벤츠다워지려면 충분한 여유를 가지면서 마음에 안 들면 출시는 연기될 수가 있다는 <laughs> 점 좀 양해해 주시면서 완벽하다 싶을 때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큽니다. 가족 많은 분들 C클래스 그리고 이렇게 B클래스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